오, 오. 어우, 깜짝이야. 이게 어, 경연에서 했던 거를 이렇게 연달아 부르려니까 죽겠습니다. 한 번만, 거기서는 한 번만 딱 부르면 되는데.
우리가 먼저 줬잖아요.
돈인가요? 이게 뭔지 아세요, 여러분?
사연?
비밀입니다. 아, 정녕이랑 빗속을 둘이서를 들려드렸습니다. 빗속을 둘이서 부르는데 남성분들께서 진짜 많이 따라 불러주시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노래 괜찮습니까? 이제 팔짱 끼시고 계셨던 분들 이 팔짱을 조금 이제 푸신 것 같아요. 저놈 좀 잘하나 보다 이러고 계신 것 같은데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남은 것들. 여인 메들리 어땠습니까? 저는 아마 이 일부 공연이 끝나고 내려가서 안무 단장님께 혼날 겁니다. 다 들렸거든요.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나지? 나이가 먹었나? <laughs> 농담이고요. 하여튼 진짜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다는 것만 여러분 알아주십시오. 네. 대답이 너무 시원치 않습니다. <laughs> 재밌으신 거 맞으시죠? 네. 오해할 뻔했잖아요. 아직 안 넘어가실 것 같습니다. 조금만 더 버텨주세요. 아, 요즘 물 좀 축일게요. 네, 여러분들은 요즘 매주 화요일마다 무얼 하시는지요? 저도 거기 나오고 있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. 사실 어, 여름, 올 여름부터죠? 올 여름부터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셨잖아요.
네.
죄송합니다. 저는 계약서를 썼기 때문에 발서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너그럽게 저의 거짓말을 이해해 주시고, 그리고 깜짝 나타났을 때 여러분들께서 더 좋아해 주시겠지 하는 제 기대도 있었습니다. 사실 벌써 현역가왕이 저는 네 번째 경연이거든요.
예? 언제까지 할 거냐고요?
거라고.
아, 가왕 될 거라고요?
어, 가왕 민준이 거라고.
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런 서바이벌 형식의 프로그램을 출연하면 사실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마음을 졸이시잖아요. 어, 이번에는 조금 저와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조금 마음이 미스터 트롯 때와는 다를 것 같습니다. 맞죠?
아니요.
저도 예?
아니요.
같아요?
네. 우승해야 돼요, 우리는.
더 피말라요?
네, 더 피말라요.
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전 진짜 죽겠습니다. 사실 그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을 출연하게 된 이유는 잘못 묶였나? 이유는 멈춰있고 싶지 않았습니다. 어, 다른 가수분들이 노래하고 있을 때 저도 같이 노래를 하고 싶었고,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방송에 많이 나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니까 저 하나 힘듦으로써 우리 대한민국이 행복할 수 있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출연을 했습니다. 그리고 너무 감사하게도 제가 그래도 칠 위권 안에 계속 투표 안에 들더라고요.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 덕분, 덕분입니다. 저는 할 수 있는 게 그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밖에 없어서 여러분들 믿겠습니다. 아,